안녕하세요. 삼천궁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연예인 그 단명사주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얼마 전에 그 설리 씨가 이제 이렇게 고인이 됐다고 이제 뉴스를 접해서 제가 들었어요. 근데 이제 여기에 그 특징이 있어요. 연예인들은 이제 설리 씨하고 조금 오래됐지만 최진실, 최진실 씨 이 단명사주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설리 씨 사주는 전부 다 나무로 돼 있어. 나무. 나무로 온 산을 뒤덮인 이런 형국이라 올해는 기해년에 나무가 홍수 사태가 나는 형국이라 숨을 쉴 데가 없어요. 그러는 데다가 이제 이 사람이 음력 구월 또 나무가 들어오는 달, 갑술달 이러니까 천상 갈 수밖에 없고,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 이게 편식은 안 좋고 골고루가 들어있어야 되는데 사주팔자는 목화, 토금수, 오행으로 돼 있어야 되는데 이분은 전부 다 천간이고 지지고 다 아주 전부 나무로 큰 나무로 뒤덮여서 심장이고 뭐고 다 덮어놓은 상태다. 숨을 못 쉰다. 그래서 이제 기해년에 더군다나 구월달, 갑술달 이렇게 하니까 막 여기서 쳐 저기서 쳐 대운에서 치고 이렇게 해서 어, 이분이 자기 명을 다 못 살고 이제 갔다고 보는데, 이분 성격은 굉장히 승부욕이 세고 또 자존심도 강하고 바른 말을 너무 잘하고 이게 더티한 꼴을 못 봐요, 한마디로. 그래서 이제 치마를 둘러서 여자지 남자 카리스마 성격이 굉장히 강하고, 이런 분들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성취를 못하면은 굉장히 비관적입니다. 비관적이고 이제 열등감이 굉장히 세서 그냥 그냥 남이 볼 때는 그냥 이렇게 나간다고 보는데 이 양반은 이천십구 년을 넘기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좀 안 좋은 자기 명을 다 못 살고 이렇게 갔다고 보고, 연예인뿐 아니라 일반인을 볼 때는 단명사를 가진 사람은 상에서 나타나요. 어떻게 나타나냐? 거의가 인중이 짧습니다. 또 웃으면은 이제 그렇게 아닌 사람도 있는데 잇몸이 거의 다 보여요. 잇몸이 보이고 얼굴에 아무리 화장을 떡칠을 해도 이제 기가 조금 움직이질 않는다. 기가 없다. 근데 최근에 그 설리 씨 이제 그 뭐 이게 사진을 봐도 뭐 스크린을 이렇게 봐도 저거 우리가 보는 무속인으로 볼 때는 기가 없어요, 기가. 그래서 이제 이분이 항상 이천십구 년을 구월달을 넘기기가 힘이 들다. 또 이분 사주팔자는 굉장히 신약한 사주다. 어, 신약 사주고 또 이래서 신약이라는 건 아주 약합니다. 약해서 이걸 자기는 촛불을 갖고 태어났는데 이 사람은 월간에 이 정묘라 촛불인데 이 사람이 태어난 날짜는 갑인이에요. 갑인. 그러면은 천간도 갑, 지지도 갑, 이러면 이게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 전부 다 나무로 덮여서 어쩔 수 없이 이분은 이천십구 년을 넘기기가 힘들었다고 이렇게 보고, 고인이 된 최진실 씨를 볼 때 이분도 이천팔 년에 그 유명을 달리한 사람인데 이 최진실도 보면은 인중이 굉장히 짧아요. 인중이 짧고 턱이 이렇게 갸름하게 흐른 상태고, 또 설리 씨 같은 경우는 사주가 전부 다 나무로 돼서 불도 없어, 흙도 없어, 뭐도 없어, 금도 없어. 이렇게 나무가 많으면 금이 있어가지고 다 쳐줘서 숨을 쉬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 양반이 기해년만 넘었으면은 좀 살았어요. 내년에 경자운에는 나무를 쳐주니까. 근데 결국에는 기해년을 못 넘기고 달하고 뭐하고 연하고 대운하고 삼합이 딱 이렇게 해서 맞아서 갔다 이렇게 보는데, 최진실도 마찬가지예요. 최진실 이 이분 사주는 사주팔자에 피를 보는 살이 두 개가 있어. 괴강살 또 백호살. 태어난 달에 이 백호를 타고났고 또 괴강살을 타고났고, 이런 살성이 약한 몸에 두 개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이거는 안 좋은 거고, 이분이 이제 무자년에 경신대운에 죽었는데 이 양반의 사주가 전부 다 물바다예요. 그 물이 물바다에 홍수가 들어오는 해에 이기지를 못하고 간 거야. 그래서 이제 응? 단명사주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많은 게 똑같은 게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하지를 못해요. 그래서 이제 설리 씨는 나무가 산사태가 난 형국에 나무운에 나무 달에 나무 대운에 이 사람이 갔다고 보고, 최진실 씨는 사주가 전부 다 습하고 물이고 햇빛이 하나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항상 마음이 우울하고 이게 뭐 바이, 바이오리듬이 팍팍 떨어진다고 보고, 이렇기 때문에 이 양반도 마찬가지예요. 이 양반도 자기 하는 일이 잘 안 되면 이걸 이기지를 못하고, 설리 씨 같은 경우는 유명인 됐는데 이런 얘기 하기도 그렇지만 이, 이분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약물을 좀, 좀 조심을 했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막 우울증이 굉장히 세다고 보고 그런 저기에서 이기지를 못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최진실도 마찬가지고 이 무자년 경신대월 이게 홍수 사태 나는 해에 이분이 갔다. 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단명사주에는 일단 얼굴에 기가 없고 인중이 짧고 사주가 한 가지로 편중이 돼 있다. 그래서 오늘은 단명사주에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